사월 칠일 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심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어지는 마지막 주간, 즉 예수님의 고난의 시작을 알리는 예루살렘 입성 장면과 예루살렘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입성 장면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과 묵상해 보아야 할 주제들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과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주의 백성들의 모습은 기쁨과 환호에 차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기쁨과 환호의 모습을 보여주는 예수님의 입성 장면의 이면에는 하나님의 뜻과 주의 백성의 뜻이 부합되어지는 것이 아닌 어긋나 교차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천천히 들여다보기 전에 한 가지의 모습을 상상해보고자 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보았던 장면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 지금 입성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돌아온 왕은 멋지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말을 타고 당당하게 성에 입, 입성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그 왕을 기뻐하며 맞이합니다. 평화의 메시지가 곳곳에서 선포되어지고 기쁨과 행복의 웃음이 곳곳에서 터져 나옵니다. 이 장면을 상상하시면서 오늘 말씀 초반부에 보여지는 예수님의 입성 장면을 비교하면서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왕으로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주의 백성들은 그러한 예수님을 위하여 자신의 겉옷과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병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는 나뭇가지까지 길가에 펴서 왕의 길을 만들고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장면과는 사뭇 다른 장면들도 존재합니다. 특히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십니다. 멋있고 강한 느낌을 보여주는 말을 타고 개성장군처럼 멋있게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를 스가랴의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되어 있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즉 이 모든 만유의 왕이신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하나님께 오로지 영광을 돌리기 위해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또한 멍에와 짐을 매는 나귀 새끼는 곧 인류 모두의 죄와 멍에를 메고 죽음으로 나아가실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나귀 새끼를 제자들을 통해 준비시켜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하지만 메시아를 기다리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타고 입성하시든 그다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찬양하며 맞이하는 주의 백성들은 이제 우리가 여러 속박과 어려움으로부터 구원받는다. 이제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그 놀라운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 기대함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러한 예수님을 향한 기대함은 결국 실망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찬양했던 그 목소리는 비난의 말을 늘어, 늘여놓는 목소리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그렇게 예수님을 향해 흔들었던 손은 결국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는 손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바뀌어진 이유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하나님의 뜻과 주의 백성의 뜻이 하나로 합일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어긋나 교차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이유는 이 세상을 다스리고 군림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죽음 가운데 버려진 죄인들을 구하시려고 또 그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했던 백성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순간 모든 기대와 실망감을 분노로 바꿔놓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은 시간이 좀 지난 후에 일어날 일이긴 하지만 이처럼 예루살렘 입성의 장면은 주의 백성들의 간절한 바람이자 동시에 어리석음을 드러내는 장면이기도 하며 그러한 백성들을 어떻게든 구원하시겠다는 굳은 예수님의 의지, 진정한 왕으로서의 의지가 담겨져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왕으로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환호 가운데 입장하는 예수님을 아니꼽게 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환호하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과 제자들을 왜 책망하지 않냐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환호하지 않았더라면 돌들이 환호했을 것이라며 예수님의 메, 예수님의 메시아로서의 입성을 더욱 강하게 확증해 가십니다. 그 후에 예수님의 눈에 보인 곳은 성전이었습니다. 그 성전을 보시며 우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입성에 관련한 이야기 중 우셨다라는 표현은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슬픔은 조용한 내적 슬픔이 아닙니다. 슬픈 감정을 밖으로 표출시키는 격렬한 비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슬퍼하신 이유는 예루살렘 성이 당할 슬픈 운명을 예견, 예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천천히 풀어보자면 이와 같습니다. 너희가 나를 통해 구원과 평강을 얻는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좋겠지만 그것이 너희에게 허락되지 않았다. 예루살렘 성에 원수가 쳐들어와 사방으로 토둔과 방벽을 쌓고 가두어서 철저히 파괴되고 멸절당하게 될 것이다. 돌 위에 돌 하나도 없이 성이 철저하게 파괴될 것이며 이는 너희가 구원의 날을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성전을 보면서 곧 이 성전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 파괴와 멸절의 아픔을 당하게 될 것과 이들이 아직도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한 아픔을 이야기하십니다. 이러한 말씀 후에 바로 성전 정화 사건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성전 정화 사건의 내용과 앞에 성전을 향한 예견의 말씀에는 하루 정도의 시간 차이가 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며 하나님의 귀와 눈이 있는 이 성전을 예수님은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예배당 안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쫓아내며 다시 이 성전의 주된 목적, 하나님과 교제하는 장소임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은 이 장소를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음에 대해서 한탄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면을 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꾀하게 됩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입성 장면 및 예수님이 입성하셔서 행하신 일들의 초반부의 내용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 나의 뜻이 곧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져, 맞추어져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의 뜻을 하나님께 반영하여 나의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을 신앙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과 다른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실망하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하지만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나보다 나를 더욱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욱 나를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나를 위한 최고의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혹여나 예수님의 구원의 손길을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의 뜻과 가치에 매몰되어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항상 죄 가운데서 떠나 예수님의 손길과 그 마음이 어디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셋째, 우리가 살아가는 나의 삶과 그리고 나의 모습이 진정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성전의 모습을 띠고 있는지 바라보아야 합니다. 혹시나 기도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것은 아닌지를 생각해보며 언제나 예배자로서의 삶을 잘 지켜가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죄에서 떠나 예수님의 구원의 손길과 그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생각하고 또 예배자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뜻이 곧 나의 뜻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이 곧 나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뜻과 나의 마음, 나의 가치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예수님 안에서 거하며 예수님만을 따르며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느껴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의 뜻만을 따르고 예수님의 마음만을 구하며 예수님, 예수님의 구원의 손길을 따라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고자 결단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 개인의 삶과 가정과 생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